자, 요 문제는 잘 봐. <clears throat> A는 2,2고 B는 5,8인데 이거를 잇는 AB, 있는 직선 AB 위에 있고 2AB는 3BC를 만족시키는 점 C의 좌표를 구하라. 자, 그러면 이거부터 판단해야 되겠지. 2AB는 3BC라면 A에 3을 넣으면 B에는 2를 넣어야 서로 똑같아진다 이 말이야. 됐어? 그래서 AB 대 BC는 3대 2라는 걸 알 수 있다. 예를 들어서 5AB는 뭐 4BC라면 그럼 AB에 4를 넣으면 BC에는 5를 넣어야 똑같이 5, 4, 20, 5, 4, 20 해서 등호가 된단 말이야. 등호. 그러면은 AB 대 BC는 4대 5다. 이렇게 가는 거라고. 됐지? 자, 그러면 2AB 대 3BC니까 AB 대 BC는 3대 2라고. 그지? 그럼 이제 식을 만들어. 그래요. A가 여기 있어. B가 여기 있어. 그지? 자, 그런데 C가 어디 있겠지 뭐. 그지? 그러면은 AB 대 BC가 3대 2가 되도록 잡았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이 B라는 좌표는 A라는 좌표와 C라는 좌표의 좌표를 3대 2로 내분하는 내분점이라 해석할 수 있겠지. 그러면 C를 A, B라고 하면 그럼 얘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 B니까 B는 5는 3 플러스 2에 3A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8이라는 점은 3 플러스 2에 3b 플러스 4 될 거 아니야. 먼 쪽지를 했다 쌤이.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니까 AB가 7하고 20, 12가 나와서 7,12가 답인데, 그런데 또 다르게 해석해보자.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했어. 똑같이 했는데 이 C라는 좌표를 생각해보면 C라는 좌표는 AB라는 선분을 여기가 3이었잖아. 그러면은 5대 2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할 수도 있다고. 그럼 외분점은 5대 2니까 외분점은 빼는 거잖아. 빼는 거. 자, 그러면은 5대 2로 외분하면 A라는 점의 좌표는 5 빼기 2에 5A 플러스 4 이렇게 5A 빼기 4, 5A 빼기 4 해서 sorry. Sorry sorry sorry. 다시 다시 다시. A라는 점은 5 빼기 2에 5에 5 곱하기 5에 2 곱하기 2 해야 되겠지. 그지? 5 곱하기 5 빼기 2 곱하기 2. 그지? 이렇게 5대 2니까 AB라는 점을 5대 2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그럼 AB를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7이 나오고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<clears throat> 5 빼기 2에 5 곱하기 8 그 다음에 2 곱하기 2를 해서 그지? 4를 빼면 10이라는 값이 나오기 때문에 똑같이 7,12가 똑같이 나오겠지 당연히. 자, 이거는 뭘 이용해서 이 C라는 점이 AB라는 선분을 5대 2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찾은 거고, 내가 앞에서 푼 풀이는 B라는 점이 AC라는 선분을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그래서 B를 내분점을 공식을 활용해서 AB를 역추적했다 이런 얘기야.